느비예트님, 잘 지내셨어요? 오랜만에 편지로 제 근황을 전해드리려고 해요.
시그윈.
제가 잘 지내는지 종종 물으신다고 공장님한테 들었어요. 걱정 마세요. 다들 저한테 잘해주거든요.
울지! 이제 더는 못 참아!
대체 뭘 만든 거야? 이걸 어떻게 먹어?
뭔 소리야?
여긴 음식도 맛있고 다들 무척 상냥해요. 다른 멜루진들도 종종 절 보러 와요. 모두 여길 입이 마르게 칭찬하고 이곳 사람들과도 사이좋게 지낸답니다. 몰래 붙여야지. <laughs> 이건 귀여우니까 귀여운 인간한테 주자. 삶의 의미는 스스로 찾아야 한다고 하셨죠? 정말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메로피드 요새는 평화로워서 부상자를 치료할 날은 별로 없어요.
이제 승리하는 게 돌아 들어가는 용서의 자 어서 빼앗아 재생을 약속한 이 말와 그 선을 벗겨서 가보더라. 하늘라 언제든지 조건은 no pain no gain.
아, 존나 악질이야. 아, 진짜 개악질이야, 진짜. 어?
난 나일 뿐이야.
아!